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지혁입니다.
성형외과 전문의 이성주입니다.
오늘은 가슴 수술에서 환자분들이 제일 걱정하고 사실 수술하는 수술자도 제일 관심이 많은 구형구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구형구축이라는 거는 보형물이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이 보형물을 이물질로 인식하고 우리 몸에서 만들어내는 껍질, 피막. 제가 환자분들한테 뭐 계란 껍질이라고 이야기를 비유를 자꾸 해드리는데, 계란을 싸고 있는 막처럼 껍질을 형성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누구나 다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과도하게 두꺼워지거나 뒤틀리거나 이렇게 되면서 가슴의 모양도 틀어지게 하고 촉감을 주로 안 좋게 하는 합병증이어서 이런 거를 이제 구형구축이라고 합니다. 이게 왜 생기는지 여러 가지 연구가 되어 있어요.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연구 중에 크게 세 가지라고 봅니다. 첫 번째는 출혈적인 부분, 피가 많이 난다. 이런 경우들은 거의 한결같이 두툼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정확하지 않은 수술, 거친 수술. 우리가 가슴을 만들기 위해서 조직을 이렇게 박리한다고 그러죠. 근육과 근육 사이 이런 부분들을 수술 도구를 통해서 수술하면서 접근을 할 때 아무래도 상처를 많이 내고 수술이 되면은 아무래도 그 부분들의 흉살도 많이 생기고 거친 부분, 상처가 난 부분들을 메꾸기 위해서 아마도 흉터가 두껍게 생길 거예요. 그런 부분이 원인이 하나 있겠고, 세 번째 이유가 요즘은 이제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그 부분이 바로 감염, 감염입니다. 미세하게 균이 들어가서 거기에서 조금 조금씩 눈에 보이지 않은 염증들을 일으키면서 염증 세포들이 자꾸 들락날락하면서 섬유질이 두꺼워지는 이런 미세한 감염. 요 세 가지가 구형구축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천십칠 년도에 아주 중요한 논문이 하나 나와 있어요. 룰을 정해놓고 이거는 꼭 지키자, 스탠다드한 프로토콜을 지켜주자 라는 것들을 발표한 논문이 있어요. 요약을 해드리면 이런 것들이에요. 수술 전후에는 항생제를 주자, 피부 오염을 철저히 차단하자, 유두 부분은 덮어놓자. 왜냐하면 유두라는 부분은 안쪽에서 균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수술 필드에서 완전히 밀봉을 하고 있고요. 수술한 공간 내부를 항상 소독제를 통해서 세척을 하자. 이런 부분들이 다 미세한 감염을 막자는 내용들이에요. 또 보형물이 개봉되고 최소 시간 안에 보형물을 집어넣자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보형물이 환자 몸으로 직접 들어갈 수 있게. 저번에 제가 동영상에서 캘러펀넬이라는 거를 반드시 사용해야 된다는 부분의 설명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보형물을 넣을 때는 장갑이라든지 수술기구의 소독을 교체하자. 피주머니는 가능하면 하지 말자. 피주머니가 밖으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감염의 소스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피주머니는 하지 않는 거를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수술 외적인 것들이고, 수술을 할 때는 수술자는 무엇을 잘해야 되느냐. 조직 손상을 최소화하자. 수술할 때 출혈은 최소화하고 지혈을 적극적으로 하자. 유선 조직을 다치지 않게 하자. 또 하나는 이중평면 수술법. 근육을 조금 덮어주되 모든 근육을 다 덮지 않고 이중평면으로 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고요. 봉합을 굉장히 층층이 여러 겹을 하자. 저 같은 경우도 거의 네 겹을 다 봉합을 하고 있어요. 양쪽으로부터 균이 침투하지 않게. 마지막으로 이제 가능하면 유륜절개라든지 겨드랑이 절개보다는 밑선을 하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서양 논문이기 때문에 유륜절개는 아까도 말씀드린 유두 부분에 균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고요. 겨드랑이도 마찬가지로 헤어도 있고 아무래도 균이 좀 있을 수 있어서 가능하면 피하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동양권에서는 흉터를 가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겨드랑이 절개를 많이 하고 있어요. 철저히 shaving을 하고 소독을 하고 내시경을 이용해서 수술을 한다면 이런 부분들은 조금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논문 학회에서는 심지어 보형물이 개봉을 되면 정기적으로 약간 음성을 띈다고 그래요. 정기적으로 이렇게 응집을 하는 거죠. 주변에 미세한 먼지라든지. 그래서 개봉하기 직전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안에 소독제를 넣어서 소독약으로 한번 이렇게 씻어 놓으면 정기적으로 안정화가 돼서 그런 것들이 달라붙지 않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요즘은 점점 점점 구축은 낮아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첫 번째는 이제 약을 먹어보는 방법이 있고요. 또 수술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약을 try를 해보겠지만 대개는 심하게 오는 경우는 약으로 호전이 되거나 그런 경우는 좀 드물고요. 구축이 이미 진행이 됐다면 수술을 권해드려요. 구축 재수술에 대한 경험이 충분히 있는 선생님에게 수술을 받으신다면 구축은 얼마든지 다시 극복이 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거친 표면 보형물들은 나중에 생기는 구축들이 있지만 요즘은 거친 표면을 쓰지 않고 모두 스무스 표면을 쓰고 있기 때문에 스무스 표면은 뒤늦게 오는 장액종들은 거의 드물거든요. 그래서 육 개월 정도 잘 보시고 구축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구축에 대한 걱정은 조금 내려놓으셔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육 개월을 잘 경과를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가슴 수술에서 가장 유명하고 환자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구형구축이 왜 발생하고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수술적으로 또는 수술 환경적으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경험 있는 수술자에게 수술을 받으신다면 크게 걱정하지 않고 구축에 대한 두려움 없이 수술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 되어 있고요. 만에 하나 구축이 온다 하더라도 정복할 수 있는 합병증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에는 가슴 수술에서 또 환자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유두라든지 가슴 부위 감각 소실과 또 파손 이런 부분들을 한꺼번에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